무엇보다 여러분 삶의 주제, 내 삶의 주제에 대해서 관심 갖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무엇일까 이런 고민하시면서 여러분의 라이프 스토리를 잘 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경영학과 82학번 졸업생 박영숙입니다. 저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컨설팅 firm 플래시만힐라드코리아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. 플래시만힐라드는 기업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다양한 특수 상황, 위기 상황이나 또 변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하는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세 가지를 꼽고 싶은데요. 경청, 공감, 배려하는 자세가 정말 중요하고요. 특히 이제 무형의 가치에 대해서도 가치를 찾아낼 수 있고 그 가치를 존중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중요합니다. 뿐만 아니라 요즘 리더들은 어느 분야에서 일해도 IQ, EQ, SQ가 중요하거든요. SQ는 사회 변화에 대한 그런 이해 능력인데요. 이 학생들이 공부하면서 IQ, EQ, SQ를 잘 키우고 졸업할 수 있으면 사회생활하는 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커뮤니케이션 컨설팅은 제조업과 달리 이런 수주 산업이라고 하거든요. 고객이 어떤 니즈가 있을 때 시작이 돼요. 그러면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은 고객의 정말 필요한 니즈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특히 고객이 못 보고 있는 영역들, 사회의 마음, 정서, 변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잘 파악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국내의 경험, 그다음에 다양한 그 리소스, 네트워크를 최적의 그런 팀을 짜서 고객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드리는 그런 실행 솔루션을 찾아드리는 게 저희 커뮤니케이션 컨설팅의 프로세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저희가 하는 대부분 프로젝트들은 의미도 있고 재미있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몇 년 전에 진행했던 핑거밴드 캠페인이라고 청소년들의 금연 캠페인 사례를 들고 싶은데요. 흡연은 질병이다.
치료는 금연이다. 이런 컨셉을 갖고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진행을 하면서 좋은 결과를 냈고, 그래서 글로벌로도 상을 많이 탄 사례가 있었습니다. 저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첫째는 개인의 가치관과 조직의 가치관이 잘 맞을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드는 게 첫 번째 중요하고요. 그래서 개인의 그 가치관과 또 기업의 비전이 잘 맞고 있는지 멘토링을 또 중간중간 신경 써서 해드리는 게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워라벨, 그다음에 육아에 대한 기업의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육아는 회사가 함께하는 거다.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면 경력 단절이라고 해서 피해를 볼 필요도 없고 차별할 필요도 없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인재들을 생애 주기별로 함께 같이 고민하는 그런 태도, 자세를 갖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지금 학부생들 대상으로 전략 커뮤니케이션과 stakeholder engagement라는 과목을 강의하고 있는데요. 요즘 학생들 정말 열심히 살더라고요. 그래서 뭘 하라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못하면 앞으로 못할 것 같은 일들, 지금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은 일들, 앞으로 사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일들, 그런 관점에서 해보고 싶은 일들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엇보다 대학생활하면서 내 삶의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고민도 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잘 찾아내고 여러분만의 인생 스토리를 잘 써가는 그런 시기 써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